맞출 수 있는 것까지 맞추면 돼. 틀리라고 내는 거는 안 맞춰. 우리는 뭐 내는 새끼 마음이고 그건 내라 그래. 우리는 안 풀 거야. 그냥 아무거나 툭 찍고 넘어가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알지? 네, 모든 걸 다 맞출 거야? 아니요. 네가 백 점 만점에 백 점 맞을 수 있어? 아니요. 몇 개 틀려도 돼? 어, 사십 개나 틀려도 된다니까. 그거 생각만 좀 바꾸면 자격증은 쉬워. 자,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안 한 새끼 꼭 떨어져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차근차근히 한번 진도를 나가 볼 테니까 제발 우리 동영상 보는 사람들 펜 내려놓고 내 얘기에 귀를 기울이고 공부는 다시 한번 어, 동영상을 돌려봤을 때 내 공부가 되는 거야. 예, 지금 들으면서 뭘 어쩌겠다 거다 뭐 적고 해봐야 소용없어. 책은 덮어놓고 여기 여기 영상 여기 화면을 보면은 여기 글씨 다 나와. 그리고 중요한 건 개념을 잡아야 돼. 지금 내가 개념을 일단 전체적인 이 장 끝날 때까지 계속 반복할 거야. 한 번에 안 돼도 상관이 없어. 두 번, 세 번 하고 듣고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거가 될 거야. 너희 주소도 이사 갔는데 한 번에 외워지지 않았잖아. 그지? 전화번호 한 번에 외워지지 않잖아. 여러 번 반복하고 물어보면 찾아보고 이래서 말하다 보니 익혀지는 거야. 하물며 이 공부가 재밌지도 않고, 예, 일상생활에 쓰여지는 단어도 아닌데 네 귀에 꼭꼭 박힐 리는 없다. 아, 잊지 말고 여유 갖고 에, 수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기학원을 다닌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야, 전기가 뭐냐? 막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 그때는 좀 난감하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전기를 눈에 보이게끔 하는 건 쉽지가 않다. 그래서 어, 바꿔서 생각하자. 물, 물, 물은 보이잖아, 그죠? 예, 물 숫자를 쓰겠습니다. 물 숫자를 써서 물로 표현을 한 다음에 물을 뭐로 바꾸면 되는 거야? 에, 전기로 바꾸면 되는 거야. 전자로 바꾸든 전기로 바꾸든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 용기가 있습니다. 예, 하나는 예, 물의 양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 크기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크기는 상관이 없고 물의 양이 지금 관건이 되는 거야. 아, 하나는 물의 양이 많고요. 하나는 물의 양이 적습니다. 물의 양을 뭐라 그럴까? 수량이라고 하겠지. 수량. 예, 우리 그렇다면 전기는 뭐가 될까? 전기량이 되겠지. 전기량, 전하량, 전하라고 하는 바로 이 물의 양과 같은 얘기가 바로 Q 쿨롱이라는 놈이 나오게 되는 거야. 물이 있어야 돼. 예, 특히 전하가 있어야 돼. 전하가 있어야 뭐 얘기가 되는 거지. 물의 양이, 예, 물의 위치가 있는데 하나는 물의 위치가 높고요. 하나는 물의 위치가 아, 낮아요. 그럼 이 사이에는 뭐가 벌어진 거지? 수위차가 생겨난 거지. 수위차가. 그러면 전기에서 무슨 차가 되겠어?
전위차가 되겠지. 그래서 전위차 어, V 단위는 어, 볼트, 전압이 나옵니다. 전위차, 전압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볼트라는 얘기는 일 점 오의 위치차가 있다 그 얘기야. 그러면 높이가 더, 더 많이 준다. 삼 볼트 준다 그러면 어, 삼 볼트만큼의 위치차가 있다 그 얘기니까 일 점 오에 비해서 어, 두 배의 에너지, 힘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전위 V야. 그러면 여기 관이 연결돼 있어. 회로가 연결된 거야. 그러면 물이 많은 쪽에서 물이 적은 쪽으로 어떻게 되겠어? 물이 흐르겠지. 물이 흐릅니다. 물의 흐름을 뭐라 그러지? 수류라고 하지, 이 새끼야. 물의 흐름을 전류라고 하냐, 이 새끼야. 이 개새끼가 물어보는 거라 대답하지. 물의 흐름을 뭐라 그래? 수류라고 하겠지. 어려워? 이게 막 머리 쓰고 막, 막 이럴 일이야? 아, 대화하면 되는 일 아니야? 에, 물의 흐름을 뭐라 그래? 어, 뭐 전기의 흐름을 뭐라 그래? 전류가 되는 거야. 전류 I 단위는 암페어가 되는 거야. 물이 흐른 거야, 이제. 에, 그러면 흘렀어. 그게 뭐야? 물만 흘렀다고 여기 있던 물이 여기 옆 쌤쌤이 같아지는 게 그게 뭐가 중요해? 아무것도 아니야, 아직. 그래서 여기에다가 에, 물레방아를 설치한 거야. 물레방아. 물레방아의 역할은 뭘까요? 물의 흐름을 방해하는 거야. 방해만 하면 안 될까? 여기다가 우리는 이제 뭐를 달아준 거야? 어, 방아. 물레방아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콩가루, 쌀가루, 미식가루를 만들어서 우리가 먹는 거겠지. 쿵당쿵당 물의 흐름을 방해하니까 얘가 담기니까 내려가고 담기니까 내려가고 담기니까 내려가서 뭐가 생겼어? 회전력. 회전력을 이용해서 방아가 찍기 때문에 뭔가 일을 한 거야. 이렇게 물레방아처럼 뭔가 전개도 있어야 돼. 그놈이 누구야? 물의 흐름을 방해하는 게 물레방아야. 전기 흐름을 방해하는 놈은 저항이 되겠지. 바로 여기가 저항 R이 된다 그 얘기야. 이 네 가지가 모두 있어야만 전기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여기서 뭐라도 하나 없으면 이거 얘기가 안 되는 거고. 어려운 얘기야? 아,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 물이 흘러서 에, 쌓이듯이 전류가 흘러서 이렇게 에, 전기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전기량이. 그래서 전기량을 구해봐라 그러면 이 바로 물의 양을 구하면 되는 거야. 물의 양, 이게 뭐야? 면적. 면적. 그런 얘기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전기로 해석을 한다면 아, 전기가 이런 거구나 하고 물어보는 놈한테 이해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꼭 방골이라는 놈이 있어. 방골. 어떤 놈들이야? 뭐라 그러면 난 하나도 모르겠네. 그게 뭐야? 아유, 난 하나도 모르겠네. 이런 새끼 꼭 있어요. 그런 새끼들한텐 에, 확실하게 또 하나 알려주면 되지. 에, 피복, 어, 전기선 있지, 그죠? 어, 전기 흐르고 있는 선에 피복을 살짝 까. 살짝 까네 그 새끼 목덜미 사타구니 겨드랑이에 그냥 지져버리면 그 새끼 바로 으아! 전기가 뭔지 알겠네. 이제서야 알겠답니다. 예, 마음이 없으면 알아들을 수가 없어. 나는 모르겠거든. 나는 전혀 에, 모르겠거든 하는 새끼는 못 알아듣는다. 왜 딴짓해 이 새끼야.
내가 긁어줄게. 어? 단점은 시원해지는데 피가 날 거야. 예, 마음만 있으면 알아듣는다 그 얘기야. 여기서 절대로 못 알아들을 얘기하지 않아. 네가 내 얘기를 안 들었거나 지금 먼데 안드로메다 가 있거나 그래서 그런 거야. 제발 안드로메다 가면 안 돼. 예, 우리 저녁반에 두 분 예, 돼지게 혼났어요. 그죠? 왜? 나 여기 얘기하는데 저쪽 쳐다보고 있어. 뭔가 뭔가 하, 생각 그러면 안 돼. 나랑 같이 그냥 같이 여유 갖고 여유 갖고 따라만 하달라. 요런 얘기로 전기로 이해하면 좋겠다. 예, 이해 안 되면 할 수 없고요. 예, 일단 이런 얘기다. 뭐 시험에 나온 얘기도 아니고. 여기서 이제 전하량 Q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자면, 예, 전하량 아까 얘기했잖아. 전류가 쌓인 거야. 그러니까 전류가 일정 시간에 흐르면 일정 시간이 흐르면 어, 쌓여 들어가겠지. 그 양이 바로 전기량, 전하량이 되겠지. 뭐가 어려워. 공식이 단위가 되는 거야. 어, 전류 I의 단위가 뭐였지? 암페어. 에, 시간의 단위가 뭐지? 어, 시간의 단위가 뭐 저녁반에서 뭐 타임 그러던데, 예, 아주 때릴 타임을 만들어야 아주. 예, 뭐가 되는 거야? 아, sec가 돼. 우리는 엠케이에스 단위계를 씁니다. 미터 킬로 어, sec를 씁니다. 예, 세계 표준협회에서 예, 설정한 거야. 이거 설정한 개새끼들은 뭐 마일, 온스 이런 걸 쓰고 있어. 미친놈들 그죠? 예, 지네가 만들고 지넨 딴 거 써요. 희한한 놈들이 아주 아주 그냥 예, 뭐 어쩔 수 없다. 힘이 없으니까 좀만 기다려봐. 백 년 안에 대한민국이 모든 것에 에, 표준이 될 테니까. 자, 그래서 전류가 암페어하고 시간이 sec라는 얘기야. 그래서 만약에 암페어 sec와 같은 단위가 뭐냐 그렇게 물어보걸랑 암페어가 뭐였지? 아, I였지. 어, sec가 뭐였지? 아, T였지. 아이티. 아, Q지. Q는 쿨롱이지. 아, 쿨롱과 암페어 sec가 같은 거구나. 이렇게 찾아내면 편합니다. 물론 이걸 벗어나는 문제들도 많아요. 이렇게 해갖고 해결이 안 되는, 에, 정말 그거 가지고 뭐 한 이십 분 풀어야 뭐 이런 게 이런 거였어 하는 문제들이 그런 건 버리고, 그런 건 버리고 보통 구십 퍼센트는 요렇게 해갖고 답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야. 맞출 수 있는 것까지 맞추면 돼. 틀리라고 내는 거는 안 맞춰. 우리는 뭐 내는 새끼 마음이고 그건 내라 그래. 우리는 안 풀 거야. 그냥 아무거나 툭 찍고 넘어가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알지? 예, 모든 걸 다 맞출 거야? 네가 백 점 만점에 백 점 맞을 수 있어? 몇 개 틀려도 돼? 어, 사십 개나 틀려도 된다니까. 그걸 생각만 좀 바꾸면 자격증은 쉬워. 근데 그걸 몰라요. 아유, 그냥. 요런 얘기도 하나 있고요. 에, 당연히 옴의 법칙 제일 중요하다고 했고, I는 R분의 V. 에, 그런 얘기 당연한 얘기고, 그럼 V는 뭐겠어? 아이알. R은 뭐가 되겠어? I분의 V. 일단 제일 우선적인 거야. 제일 우선적인 건.
다음에 전력이라는 놈도 나와요. 전력. 전력 P는 단위가 와트입니다. 와트. 예, W하고 오메가하고 구별 못하면 안 된다. W, 오메가. 예, 이건 엄마 젖가슴. 애기가 엄마 젖가슴에 젖을 먹어야지. 오메가. 요거는 W. 이거, 이거 만지면 피난다. 예, 이것도 구별 못하고 쓰는 글씨도 섞어서 쓰고 앉아있고, 읽는 것도 지 맘대로 읽고 앉아있고, 그리고 전기기사를 따겠대. 따도 문제지. 이 새끼 불지를 텐데 이거. 예, 꼭 떨어져 이 새끼야. 넌 따면 안 돼. 제가 자빵 가. 그래서 P의 공식은 뭐냐면 전압과 전류의 곱을 얘기하는 거야. 브이아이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 V 대신에 뭐 쓸 수도 있어? 아이알. 그럼 V 대신에 아이알이라면 I가 두 개네. I 자승 R. I 대신에 R분의 V를 넣으면, R분의 V 넣으면 V가 두 개네. R분의 V제곱. 이렇게 푼 놈하고 이렇게 푼 놈하고 다른 값이 나올 수가 있어. 이유는 이렇게 푼 거는 직렬, 이렇게 푼 거는 병렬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보통 구십 퍼센트는 다 I 자승 R로 풀지만 에, 주어지는 놈 갖고 풀면 돼. R 주고 V 주면 이걸로 푸는 거고, I 주고 R 주면 요걸로 푸는 거고, V 주고 I 주면 요 놈으로 푸는 거야. 그게 제일 현명한 짓이야. 요 정도 기억하시고, 에너지 W 물어볼 때가 있어. W. W는 단위가 뭐 줄도 쓰고요, 뭐 칼로리도 쓰기도 하는데 우리는 회로에서는 칼로리 거의 쓰지 않으니까 줄만 갖고 얘기하자면 에, W는 피티입니다. 이렇게 한 일이 얼마 동안 일어났느냐, 총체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얘는 순간적인 걸 얘기하는 거고, 얘는 총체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전력을 적분한, 미적분 얘기 안 할게. 그래서 피티가 된다. 그래서 단위가 줄인 것도 있지만 뭐도 있어. 와트 sec라고 써도 되는 거야. 와트 sec. 물론 수가 커지면 와트 아워로 쓰기도 합니다. 아워 또는 와트 일, 와트 월, 와트 년을 쓰기도 한다. 그 얘기하는 거야. 근데 우리 보통 단위는 와트 sec. 와트는 뭐의 단위야? P. 어, sec는 T. 어, 피티. 아, W, 에너지라고 접근하시면 된다. 에, 뭐 할 얘기는 엄청 많지만 뭐 우린 그런 것까지 다 일일이 다루자면 시간 안에 모든 걸 할 수가 없어. 요 정도만 할게. 요 정도 얘기해 가지고 끝내고요. 자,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무슨 얘기냐. 어, 청기누설 다섯 개를 가르쳐 줄 텐데 이게 첫 번째입니다. 예, number one. Number one입니다. 나머지 네 개를 저항의 연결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